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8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신약 293쪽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불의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이제 김한별 전도사님 나오셔서 행복한 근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이곳 성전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게 하시고 또한 말씀 들으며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게 해주시고 주를 향한 사모하는 마음이 더 커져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바울의 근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목회자가 양들을 목양할 때 가장 기쁘고 보람찬 순간이 언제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기존의 신자가 세상적인 자신의 삶을 회개하고 다시 변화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그것을 지켜볼 때 정말 행복하고 기쁩니다. 불신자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하는 것만큼 바로 기쁜 것이 신자의 변화된 삶을 볼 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의 이렇게 변화된 삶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1년 6개월 동안 사역했던 그 고린도 교회의 틀이 어느 정도 잡히자 다른 지역으로 전도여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약 3년 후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한 모금을 하기 위해 다시 고린도를 방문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디모데를 보냈고, 디모데가 고린도에서 본 것은 그들의 우상숭배와 음행과 거짓 교사들로 인한 교회가 무너지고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곧 고린도 교회에 잠깐이라도 방문해서 교회의 징계 문제를 다루려고 2차 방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방문은 아주 고통스러운 방문이 되었습니다. 사랑으로 돌보았던 양들이 바울에 대한 신뢰에서 적대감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바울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들은 사도의 권위 자체를 문제 삼았고 바울 사도의 사역과 인격에 대해서까지 비난을 하였습니다. 바울이 진정한 사도라면 왜 그렇게 그의 삶에는 문제가, 고난이 많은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보다는 고난이 많다는 것은 그의 삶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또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겠다는 계획을 변경할 수 있는가? 왜 그는 다른 대부분의 설교자들처럼 사례를 받지 않는가? 그가 헌금을 모금한다는 것은 믿을 만한 것인가? 이렇게 수많은 공격들이 바울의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했습니다. 결국 바울은 심한 상처를 받고 아무런 결과 없이 돌아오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절은 바울의 이러한 심정을 잘 대변해 줍니다. 우리 다 함께 고린도후서 2장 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바울을 향한 반대가 얼마나 심했으면 이러한 상태로는 다시는 너에게 나아갈 수 없다는 고백을 했겠습니까?
이곳에 오신 성도님들도 중요한 교회의 중책을 맡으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평신도 사역자로서 사역을 합니다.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역도 사람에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좋을 수는 없는 것이죠. 생각지도 못한 당황스러운 상황이 갑자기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럴 때 마음이 심히 힘들고 심한 근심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능력 많은 바울도 이렇게 사람과의 문제가 생기니 그렇게 큰 근심과 걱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역을 가다 보면 나의 양들에게 훈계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요. 훈계를 할 때 보통 두 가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나의 양이 잘못을 했는데 혹시 내가 너무 지나친 훈계를 함으로써 양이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거나 어떤 다른 생각을 하면 어쩌지라는 마음과, 그래도 잘못된 것을 분명히 훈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는 것이 맞다, 이 두 가지 생각이 공존하게 됩니다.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우리 고린도후서 2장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편지를 했다고 말합니다. 이 눈물로 쓴 편지는 유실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내용을 알 수는 없지만 고린도 전서의 그 강한 질책의 내용처럼 이 눈물로 쓴 편지 또한 강한 어조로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을 담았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데 부드럽게 쓸 수 없는 것이죠. 그들의 죄를 예리하게 지적함으로써 그들이 깨달아 회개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강한 질책의 내용을 다루면서도 이 4절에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는 이 말씀처럼 강한 어조로 회개를 촉구하되 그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의 내용, 그 이면에 있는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 성도들이 깨달아 알기 원했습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자신의 제자인 디도를 통해서 보냅니다. 디도를 통해서 보낸 디도를 보낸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디도를 통해 보낸 편지가 그들에게 잘 도착했을까? 고린도 교회는 어떤 반응을 할까? 디도를 기다린 동안 바울은 아마 수많은 생각에 쌓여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디도의 도착이 예정보다 늦어지자 기다릴 수 없어서 직접 디도를 마중 나갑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소통을 빨리 할 수 있는 시대이고 편리함이 있는 시대지만 그 당시에는 배를 타고 말을 타고 했기 때문에 소통을 쉽게 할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빨리 듣고 싶은데 이 듣지 못하는 불안감이 아마 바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8절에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라고 고백합니다. 편지가, 이 강한 질책을 담은 편지가 그들을 혹시 더 근심하게 하지는 않았을까라는 후회가 바울에게 가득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예정보다 늦어지는 상황이면 긍정적인 상상을 하기보다는 부정적인 상상을 하기 마련입니다. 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편지를 전달한 디도를 멸시하지는 않았을까? 회개의 내용을 담은 편지를 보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회개하기보다는 분을 내고 오히려 더 악화되는 상황을 만드는 것은 아닌지 바울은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던 바울이 드디어 마케도니아 지역에서 디도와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의 본인의 생각과는 달리 디도의 표정이 아마 아주 밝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만남은 아마 이러했을 것입니다. 선생님, 많이 걱정하셨죠? 저도 애가 많이 탔었습니다. 선생님께 빨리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늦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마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좋은 소식이라니. 선생님, 염려하지 마십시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눈물로 쓴 이 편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회람하여 읽고 전부 회개하고 자신들의 잘못된 삶을 인정하는 역사가 그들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그를 억누르고 있었던 모든 염려들이 눈 녹듯이 아마 사라졌을 것입니다. 아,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자신의 귀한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회복시키시고 돌이키시는구나. 이 영적인 기쁨에 아주 충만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러한 기쁨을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우리 다 함께 고린도후서 7장 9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목자의 기쁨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단순히 죄를 깨닫고 인정하는 정도의 근심이 아니라 근심으로 인하여 그들이 어디에까지 이르렀냐면 회개에까지 이르렀다. 이것이 바로 목자의 기쁨인 것입니다. 주님께 통회하고요, 자복하고요, 눈물로 자신의 죄들을 회개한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난 그 삶에서 다시 하나님이라는 정확한 목표 지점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 한번 그들의 시선을 맞추는 것에 너무나 기뻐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목자의 기쁨이며 하나님의 기쁨인 것이죠. 진정한 신앙인들은 우리의 삶에 죄를 저질렀어도 여전히 그러한 삶을 살고 있었더라도 하나님께 돌이키는 삶을 반드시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그 편지가 성도들의 마음을 강타하였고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대학원을 다니면서 신학 공부를 할 때였습니다. 그 월요일은 신학생들에게 체력을 충전하고 회복하는 아주 귀중한 날입니다. 특별히 저녁 시간은 황금 시간이죠. 공부도 하고 밀린 숙제도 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입니다. 근데 제가 대학원 때 학교 말고 외부에 있는 선교 합창단을 했었습니다. 연습 시간은 월요일 저녁이었습니다. 그렇게 대학원 3년 내내 활동했었습니다. 이런 황금 시간을 빼면서까지 선교 합창단에서 활동한 이유는 그 음악보다는 다른 이유에 있었습니다. 그 실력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음악을 활동을 하는 그런 기쁨도 있었지만 그 연습 후에 한 20, 30분 정도 그 지휘자님께서 하시는 말씀들이 너무 좋아서 들어갔습니다. 그 지휘자님은 연습이 끝나고 매주 빠짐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내용은 대부분 저희를 책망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정말 쥐잡듯이 저희를 잡았습니다. 정말 우리를 강하게 혼내셨습니다. 교회 음악을 하는 그 음악인으로서의 자세, 태도, 정신, 생활에 대해서 그렇게 지적해 주셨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요, 그 말들이 저에게 너무 달콤하게 들리는 것입니다. 한 번은 합창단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지휘자님이 우리를 책망하시고 권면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실 때 정말 나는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들 이해를 못하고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의미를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위로의 말, 축복의 말도 좋지만 우리를 강하게 책망하고 나를 치는 그 말씀들이 오히려 살아나게 되는 역사가 우리 신자들 가운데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삶을 돌이키고 다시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참된 신자의 모습이 아닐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들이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살아나게 하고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함께 고린도후서 7장 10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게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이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한다고 말씀합니다. 회개는 우리의 나태해지고 안일한 모습을 깨닫게 하여 다시 우리로 하여금 긴장시킵니다. 아, 내가 다시 정신을 차려야겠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내가 살아야겠구나. 회개는 우리를 오히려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 근심으로 인하여 신앙의 감격이 점점 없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죽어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의 예배가, 나의 삶이 이전보다 더 감격이 없어지고 여전히 똑같은, 아니 더 퇴보하는 듯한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에게 무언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과 그 기쁨이 나의 삶을 다스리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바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자신을 점검하여 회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진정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바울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의 결과가 얼마나 놀라운지 고린도후서 7장 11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 다 함께 고린도후서 7장 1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바울은 회개를 통한 결과들을 여러 항목으로 열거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에서 분하게 하다라는 것은 어떤 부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죄에 대한, 그런 악에 대한 거룩한 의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벌하게 하였는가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우리가 불의한 일을 행했을 때 우리가 침묵하지 않고 바로 응징하는, 바로 돌이키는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갖게 하고 잃어버렸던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과 열정, 열심을 우리에게 일으키게 하고 죄에 대한 분노를 일으켜서 죄를 정말로 미워하는 그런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결과입니까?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부흥이라는 그의 책에서 이 고린도후서 7장 11절에 나타난 이러한 표현들이 진정한 회개의 결과임을 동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한 근심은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정한 부흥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커다란 움직임과 커다란 현상, 이것이 부흥의 본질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살아나는 것, 바로 이것이 진정한 부흥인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 중등부 예배를 처음으로 이렇게 드렸는데 찬양 시간에 참 많이 울었습니다. 정말 회개하면서 찬양했습니다. 찬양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울었습니다. 이 상한 심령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찬양하고 이때 동안 잃어버렸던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사모함과 찬양에 대한 열정을 하나님 다시 한번 돌이켜 주십시오. 상한 심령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 저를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찬양을 했는데 정말로 내 안에 있었던 그 잃어버렸던 열정과 감격들이 회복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정말로 행복했던 예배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를 살아나게 하고 소위 우리로 하여금 신앙생활을 할 맛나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를 깨끗하게 합니다. 11절 후반부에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회개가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깨끗하여진 것은 그들이 거룩하여진 것입니다. 성도의 거룩함은 무엇입니까? 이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그런 삶으로 완전히 변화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거룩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그 태도로 변화된 것입니다. 신부가 신랑을 바라는 마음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라는 이 태도인 것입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시선과 초점이 바로 근심하는 이 회개를 통하여 맞춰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주님을 온전한 모습으로, 신부의 모습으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회개를 통하여 다시 살아나고 하나님만 바라는 태도가 회개를 통하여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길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 고린도전서 17장 12절에서 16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위하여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갈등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회개로 인하여 해결되었고 결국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루신 결과들에 대해서 너무나 기뻐하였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에게 수많은 고통과 근심을 그에게 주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바울임의 자랑임을 바울이 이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의 약점과 실패는 전혀 얘기하지 않고 그들의 장점을 말함으로써 칭찬을 오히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랑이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실패하고 수많은 죄의 모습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바울과 같이, 아니 바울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시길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이제 2017년 한 해를 우리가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하려면 우리의 마음이 완전히 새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다시 점검하고 회개함으로 여러분의 심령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두려움과 좌절이 아니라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유일한 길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며 살아가는 2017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지금 이 시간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추어 회개하길 원합니다. 세상적인 모습에서 돌이켜 2017년 한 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회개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 안에 죄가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모습들이 있는 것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 돌이키길 원합니다. 하나님, 더 우리가 회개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나려면, 우리가 다시 회복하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자녀로서 나타나는 삶을 살려면 하나님 우리 안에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으로 회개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우리 안에 죄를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더 돌이킬 것은 없는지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하고 주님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분임을 믿으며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나아갈 수 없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심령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옵소서. 2017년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많이 어지럽고 큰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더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천안 아산 지역을 위하여 우리 교회를 세우셨는데 우리 교회 만천백의 비전을 속히 이루어 주시고 지역사회를 섬기며 복음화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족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수많은 영혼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오늘 예배를 주관하여 섬기는 교구장 지역장들을 통하여 놀라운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많이 어지럽고 힘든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백성들을 위한 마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이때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는데 주님의 은혜가 이제 더 필요합니다. 2017년 한 해 회복되고 변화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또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천안아산 지역을 섬기게 하여 주시고 만천백의 비전을 속히 이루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교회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지역사회를 섬기며 복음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목사님의 사역을 통하여 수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일들이 하나님 2017년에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이 시간 예배를 주관하여 섬기는 교구장, 지역장들 가운데 이들의 심령이 변화되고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이들을 통하여 놀라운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